부자는 계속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은 계속 가난해지는데 이 대한민국 국회에서는 가난한 노동자들의 호주머니만 뒤져서 되겠습니까? 이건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. 이 사안은 열 번이고 백 번이고 깊게 숙고해야 될 사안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. 존경하는 정세균 의장님 그리고 여야 동료 의원 여러분, 이 최저임금 개혁안 처리 중단해 주십시오. 부결시켜 주십시오. 구 년 만에 기다림 끝에 촛불 들어서 정권 바꿨습니다. 그동안 물가 상승률에 턱없이 부족한 최저임금 인상률로 신음하다가 만 십 년 만에 두 자릿수 인상한 겁니다. 그리고 그 인상률 적용한 지 오 개월밖에 안 됐습니다. 사상 최대로 최저임금 인상했다고 얼마나 대대적으로 홍보를 하셨습니까? 그런데 줬다가 뺏는 이 개혁안을 이렇게 밀어붙이는 거 도저히 납득할 수가 없습니다. 이것은 비정규직 노동자들, 청년 노동자들 실낱 같은 희망을 저버리는 것입니다. 더불어민주당과 자유한국당 저임금 노동자를 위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 사실이 아닙니다. 과거에 정리해고법 도입할 때도 해고 줄이기 위해서 한다고 했습니다. 비정규직법 도입할 때도 비정규직 줄이려고 한다고 했습니다. 엊그저께 통계청에서 일 분위 이십 퍼센트 고소득층하고 오 분위 저소득층하고 무려 여덟 배 사상 최대의 격차사회가 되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. 부자는 계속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은 계속 가난해지는데 이 대한민국 국회에서는 가난한 노동자들의 호주머니만 뒤져서 되겠습니까? 이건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. 최저임금은 오르라고 만든 제도입니다. 국가가 강제로 올리라고 만든 제도가 바로 최저임금입니다. 그게 헌법 정신입니다. 그래야 최소한의 인간다운 삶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최소한의 소비 여력을 가지고 지속적인 성장을 보장할 수 있다는 것이 그동안 정부 여당이 주장한 소득주도 경제입니다. 존경하는 여야 의원님들, 우리 국회가 우리 저임금 노동자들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. 지금 저 밖에 많은 노동자들이 와 있는데 그동안 노동권 신장을 위해서 애쓰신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을지로위원회 의원님들을 다 호명하고 있습니다. 이 국회가 우리 가난한 노동자들을 위한 민주주의가 살아있음을 보여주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I didn't have much to say. I didn't give up the light.
고맙습니다.
I closed my eyes and closed myself and closed my world and never opened up to anything that could get me at all.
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I had to close down everything. I had to close down my mind. Too many things took of me. Too much could make me blind.